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된 사건을 마리아의 약혼자 요셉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요셉의 입장에서는 정말 황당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신은 마리아와 함께 잔 적이 없는데 그녀가 임신하여 배가 불러오는 것입니다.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요? 얼마나 배신감을 느꼈을까요? 천사를 만났다는 마리아의 대답이 이해가 되지 않고 변명으로 들렸을 것입니다. 어, 그런데 성경에 따르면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자신의 약혼녀가 자신이 아닌 누군가의 아이를 밴다는 것은 어느 사회에서도 용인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 여자는 수치를 당하고 사회에서 쫓겨나고 평생을 부끄러움 속에서 살아야 하고 어쩌면 돌에 맞아 죽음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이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으려고 하였다고 합니다. 이런 결정을 내리기까지 얼마나 긴 밤을 한숨과 의혹으로 보내야 했을까요? 성경은 요셉의 이런 행동을 가리켜 의로운 일이었다고 말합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의로운 일을 하려 한 것이라고 말씀하지요. 이 마태복음에서 의롭다 하는 표현은 하나님 앞에서 옳은 일을 하였다 하는 뜻으로서 한 인간에 대한 최상의 칭찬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의롭다 하는 것은 정의롭다는 뜻이죠. 정의라는 것은 죄를 지은 사람이 벌을 받고 선한 일을 한 사람이 상을 받는 거예요. 만일 마리아가 다른 사람의 아이를 밴 죄를 지었다면 의당 벌을 받도록 하는 것이 의 혹은 정의가 아닐까요? 베드로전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저는 젊었을 때 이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죄는 덮는 것이 아니라 드러내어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말 표현에 봐준다 하는 말이 있죠. 적당히 덮고 넘어간다는 말입니다. 법규를 어기고 죄를 지어도 봐준다면 정의가 실종되지 않을까요? 깨끗한 사람, 투명한 사회가 좋은 것이지 이렇게 서로 봐준다면 악한 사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또 인간을 더 이해하게 되면서 이 말씀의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죄를 안 짓는 것이 좋고 투명한 게 좋지요. 여러분, 그러나 정말로 투명하게 나의 삶과 생각을 공개한다면 제가 여기 서 있을 수 있겠습니까? 만일 우리 하나님께서 저를 봐주지 않았더라면 제가 감히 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제 허물을 덮어주시고 수치를 가려주지 않으신다면 언제든지 퇴출되고 지탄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중세의 성자 가운데 아시시의 성 프란시스라는 수도사가 있었습니다. 유명한 평화의 기도를 지었다고 하는 성 프란치스코입니다. 어, 그런 제자들과 함께 수주일 동안의 금식 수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자들과 시장을 지나고 있었는데 한쪽에서 죽을 맛있게 끓이고 있습니다. 그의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그만 절제력을 잃어버리고 거의 미친 듯이 죽 끓이는 곳에 달려가서 그 죽을 퍼먹었습니다. 말릴 겨를도 없었습니다. 함께 가던 제자들은 이 사람을 경멸하듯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사람도 한참 먹다가 정신을 차려보니 자기가 큰 잘못을 저지른 것을 깨달았습니다. 파문을 당할 것이 뻔합니다. 고개를 떨구고 비참한 표정으로 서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성 프란시스는 얼른 자기도 죽을 한 그릇 맛있게 비웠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였어요. 나도 너무 배가 고팠다. 이제 우리 다 같이 죽을 먹고 오늘로 금식을 끝내자고 하였답니다. 죄를 덮어주면 후안무치하게 되어 죄를 더 짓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모든 죄를 묻지 않고 용서해 주기 때문에 뻔뻔스러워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상하게도 죄의 가림을 받게 되면 더 부끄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사죄의 은혜를 몰랐을 때는 내가 잘한 것을 내세우려 하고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변명하고 감추려고 애쓰지요. 그러나 주님께서 부끄러움을 모두 가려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면 더욱 큰 부끄러움이 내 속에서 솟아납니다. 복음의 역설입니다.
우리 교회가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고 죄를 가려주는 공동체가 되기 원합니다. 다른 성도의 잘못을 드러내고 수군수군하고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소문냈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이 저의 허물과 죄를 덮어주셔서 제가 설 수 있었다는 것을 자꾸만 잊어버립니다.